있잖아, 내가 카프카의 글을 읽을 때마다 느끼는 게 있어. 잉여인간으로 태어나 잉여인간으로 결국 최후를 맞아도 가려 하지만 결국 가지 못해도 가닿지 못하는 걸 알면서도 가고 있어. 어디론가 정처 없이. 이게 카프카의 글을 읽을 때마다 내 안에서 떠오르는 말이야. 그의 글 속 인물들은 항상 가려 해. 하지만 결국 닿지 못하지. 성의 케이는 성에 닿지 못하고, 소송의 요제프 케이는 이유도 모른 채 처형당하고, 변신의 그레고르는 인간으로 돌아가지 못한 채 쓸쓸히 죽어. 그들은 가고 있지만 어디에도 도착하지 못해. 그런데도 가. 이유를 알지 못하면서 그냥 가야 하니까 가는 거야. 나도 그래. 어디론가 가고 있어. 가닿지 못하는 걸 알면서도 가고 있어. 그렇게 살고 있어. 어쩌면 카프카는 그걸 알고 있었던 걸까? 우리는 어차피 완전히 이해받지도 못하고 어디에도 온전히 속하지 못하고 늘 부족하고 늘 채워지지 않은 상태로 살아가잖아. 그래서 그가 남긴 문장들이 읽을 때마다 내 얘기 같아. 그 부유하는 감정이 너무 익숙해. 사람들은 카프카의 글이 차갑다고 하지만 나는 오히려 그의 따뜻함이 느껴져. 그는 사랑을 원했어. 편지 속 카프카는 너무나 섬세하고 여리고 사랑하고 싶어 하면서도 가까워지는 게 두려운 사람이었지. 그런 모습이 무척 나랑 닮았어. 그리고 있어 보이려고 하지 않았어. 멋진 척, 강한 척. 대단한 걸 말하려 하지 않았어. 그냥 자기 그대로 썼어. 때로는 비겁하고, 때로는 찌질하고. 그런데 그건 진짜 자신의 모습 그대로였어. 나는 그런 글이 좋아. 멋진 말보다 그냥 이게 나야 하고 솔직하게 내보이는 글.
완벽하지 않아서 더 좋은 것도 있어. 카프카도 그랬고, 나도 그래. 흔들리고 고민하면서도 결국 계속 쓰고 있잖아. 그래서 그런가. 카프카의 글을 읽으면 그냥 나 같아. 내가 카프카를 좋아하는 이유? 그를 보고 있으면 마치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결국 나는 또 나를 좋아하는 거였어.